아무것도 아니라고? 오늘 밤 당신 없인 못 살아가 아무것도 아니라고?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. 그 사람이 일방적으로. 일방적으로? 그럼 왜 전화번호를 바꾸지 않았어? 왜 연락을 끊지 않았어? 십이 년 동안 내가 너를 의심한 이유가 있었어. 내가 이강민을 잊지 못한다는 걸 알고 있어. 아니에요. 정말 아니에요. 마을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지 아니? 이강민이 아직도 장가 안 간 게 너 때문이라고 해. 그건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. 오늘 아들 앞에서 다 말해주마. 어머님, 제발요. 정말 아무것도 아니에요. 며느리의 휴대폰에 찍힌 낯선 남자의 메시지. 시어머니는 분노에 치를 떨고 벌초 자리에서 진실을 폭로하려 하지만 그 순간 벌통이 떨어지며 비명과 함께 쓰러집니다. 충직한 백구의 외침이 며느리의 악행을 드러내기 시작하는 이야기. 실버인생극장.